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티세븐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POCO F8 Ultra에서 화면 깜빡임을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해야 할 일은 설정에서 밝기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설정 앱을 열어주세요. 이제 아래로 스크롤해서 디스플레이 및 밝기를 찾으세요. 여기서 밝기 수준 설정에서 밝기 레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 화면 밝기 설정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으니 저는 이렇게 둘게요. 이제 자동 밝기와 햇빛 모드는 꼭 꺼주세요. 이 기능들은 밝기 범위를 확장시키고 자동 밝기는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니까 우리는 이걸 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만약에 화면이 여전히 계속해서 깜빡거리는 현상이 나타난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으로 직접 들어가셔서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다가 스크린 dimmer 또는 오엘이디 saver라고 정확하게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검색 결과가 나오면 여기서 원하시는 앱을 하나 선택해서 눌러주셔야 합니다. 메뉴에 광고 앱이 뜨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여러 번 그랬으니 꼭 클릭하지 마세요. 바로 이 앱입니다. 설치 버튼을 누르면 오 초도 안 돼서 설치가 완료될 거예요. 정말 순식간이었어요. 이제 열기를 눌러서 권한을 부여해 줍시다. 첫 번째는 시스템 설정을 수정하는 권한이에요. 기본적으로 휴대폰이 밝기를 제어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거죠. 이제 접근성 설정도 허용해 줍시다. 스크린 dimmer에서 다운로드한 앱으로 이동하세요. 스크린 dimmer 사용을 클릭하고 몇 초만 기다리면 됩니다. 완료될 때 다시 뵐게요. 그 다음에는 접근성을 나가고 알림 권한만 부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허용을 누르고 여기 클릭한 다음 이제 서비스를 활성화하세요. 보시다시피 정말 잘 작동합니다. 이렇게 화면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비활성화하고 싶으면 여기 스위치를 누르기만 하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먼저 밝기를 조절해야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이렇게 앱을 삭제하는 거예요. 마지막 단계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화면 깜빡임을 포함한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휴대전화 정보로 이동하세요. 이제 하이퍼오에스를 클릭하면 저는 사용할 수 있는 업데이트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업데이트 버튼이 있다면 꼭 업데이트를 진행하세요. 소프트웨어 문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